네, 안녕하시죠? 예. 아, 요즘 날씨가 너무너무 덥죠. 덥다 못해 숨이 막힐 지경입니다. 장마 또 비도 많이 오고요. 아, 여기는 그래도 포천 쪽은 그럭저럭 괜찮은데 아랫역은 뭐 대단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상당히 불공평합니다. 예. 그래도 어쩝니까? 여름은 더워야, 어떤 분은 여름은 더워야 된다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지만, 아, 막상 지금 피해를 입으신 분들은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예. 하, 가슴 아픈 일입니다. 여기 지금 같이 이분은 그 어제 희야라는 분, 아, 이분하고 같이 오신 분이에요. 예, 이분을 같이 오고, 아, 이분의 키워드도 재밌죠? 양여사입니다. 양여사. <laughs> 재밌죠? 그리고 위에 머리도 이상하게, 아, 좀 특별합니다. 위에 머리를 어떻게 쌓아 올렸는데 색깔이 좀 달라요. 그리고, 아, 아주 예쁜 나비처럼 생긴 반투명, 어, 리본을 이렇게 머리에 꼽으셨는데 나비, 나비 같아요. 반투명 나비 같은, 음, 모양입니다. 이런 리본은 만들기, 아, 이제 그리기가 좀 힘들겠네요. 예, 그래도 적당히 그립니다. 그릴 수 있습니다. 진한 색깔 넣어볼게요. 머리도 기름 바르신 것처럼 반짝반짝합니다. 머리가 반짝반짝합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머리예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귀걸이가, 아, 귀걸이 없군요. 예. 어떻게 이런 리본이 있을까요? 예쁜 리본이죠. 반투명이죠. 투명한 리본인데 머리핀으로 그렇게 돼 있나 봐요. 예. 그리고 옷도 검은 옷에 흰 무늬가 있는 옷입니다. 검은 옷에 흰 무늬입니다. 예. 아, 그럼 여기도 흰 색깔로 머리 핀 같은 걸 좀 조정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핀은 핀인데 이렇게 여러 가지 흰색이 좀 섞여 있네요. 그리고 옷도 이렇게 하얀 색깔이 좀 섞여 있어요.
무늬가 상당히 복잡합니다. 네. 입술도 이쁜, 이쁘게 칠해 드릴게요. 입술도 이쁘게 칠해 드릴게요. 어디 분홍색이 어디 갔나? 예쁜 분홍색, 예쁜 분홍색 여기 있네. 예, 예쁜 분홍색. 예, 입술도 예쁘게 생겼 됐어요. 그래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아, 입술에도 반, 입술도 반짝 빛나네요. 예, 빼놓으면 안 되죠. 반짝 빛납니다. 예. 눈에서도 광채가 살짝 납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이분도 영상에, 아, 음악, 어, 쇼트 영상, 예쁜 쇼트 영상에 음악을, 예쁜 음악을 넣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잠시 기다리시면 지금 쇼트 영상 확인하러 갈 수 있습니다. 쇼트 영상은 확인하시는 대로 바로 공유하셔서 카톡에 다 오세요. 그러면 참 좋습니다. 자, 확인하러 갈까요?